네, 오늘 소개해드릴 노트북은 LG울트라PC 15UD480-KX70K 모델이고요. 화면 좀 열어주세요.
네, 열어드릴게요.
네, 여기에 15.6인치 모델이고, 여기에 뭐 무게는 1.9kg인데 뭐 외관을 보시면은 그냥 뭐 그램 비슷하게 깔끔하게 나온 편이고, 흰색 바디에
네. 이게 좀 약간 그램 같네요, 그램.
그건 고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저는 예, 가벼워 보이죠.
네. 무게도 굉장히 가벼워 보이는데. 네.
근데 여기에 좀 특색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게 외장 그래픽 카드가 달려 있어요.
네. 이 외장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음.
예. 근데 외장 그래픽이 얇은데, 예, 가성비형
이렇게 얇은데? 아, 진짜?
아,
그 GTX
아,
가성비용으로.
MX150이라고 거기에 들어가 있는데, 그 MX150은 성능 자체가 뭐 게임은 한 뭐 배틀그라운드 요즘 많이 하는 거 그게 한 배틀그라운드도 돌아가죠.
아. 배틀그라운드 돌아간다고요?
근데 프레임은 뭐 좀 전문적으로 게임하는 1050이나 1060 뭐 그런 흔한, 예, 타협을 해서 하면 뭐 플레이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아, 네. 네. 아, 조금 옵션 타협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음.
그럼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CPU는 i7 8세대여서 뭐 이게 쿼드코어 제품이고, 예, 그리고 뭐 FreeDOS 노트북이고, 뭐 윈도우는 뭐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i7은 말 다 했네요. 뭐 최상이잖아요. 음. 아, 윈도우 설치해야 돼요?
그럼요. 윈도우 설치해서
그러면은 이거는 좀 거의 좀 가격대가 좀 낮아지나요?
가격대가 뭐 윈도우가 있는 모델보다 뭐 낮아지죠. 자, 이제 노트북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옆면을 카메라 쪽으로 좀 가까이 한번 들고 와주시겠어요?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옆면. 네, 괜찮으신가요? 이 정도면?
괜찮네.
아, 네. 근데 여기에 탑재되어 있는 이런 단자들은 하나하나씩 좀 설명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설명해 주세요.
네, 거기에 파란색 구멍 같은 게 보이시죠?
예. 아, 파란색, 예.
거기에는 이제 USB 3.0이라고 하시는데 흔히 USB 꽂는 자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예.
그 옆에 이제 HDMI 단자가 또 있는데 그거는 이제 디지털로 뭐 TV 같은 데 연결하실 때 쓰실 수 있으시고요.
아, 네.
TV 볼 때.
네, 그리고 옆에는 유선 랜 그 장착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 TV 볼 때. 예. 근데 이게 소리가 나는데요, 이렇게?
네, 거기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데 그 별다른 단자 없이 이제 바로 직통으로 그냥 연결하실 수 있게 만들어진 겁니다.
예. 예.
자취생들한테 좋겠네.
아, 자체.
네네.
여기 옆에도 또 있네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요것도.
네, 옆에도 이제 USB 3.0 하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S 심카드?
예. 아,
SD 카드.
SD 카드.
혹시 그 핸드폰에 넣는 그런 거 비슷한 건가요?
네네네, SD 카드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네, 뭐 그런 종류, 그 크기는 다른 거여서 마이크로 SD랑 SD 카드는 다른 거여서, 네,
아, 그래. 마이크로 SD는 좀 더 큰 거 용량인가요?
좀 더 작은 거죠.
좀 더 작은 건가요?
예.
아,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외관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뭐 뒷면 한번 보시면은,
뒷면에 이제 앞면 보면은 누가 봐도 근데 이거는 좀 약간 그램이랑 비슷해요.
이건 사람마다 보는 시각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저는
아, 좀,
좀 하얀색이어가지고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예, 좀 너무 약간 깔끔한데 이 뒷면을 보면, 이거 구멍 뭐죠 이거?
비슷한 경향이 있긴 하네요. 아, 그게 ventilation 그 구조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열을 흡수해가지고 다시 방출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아, 노트북에
쿨링.
저가형, 예, 예, 숨구멍 같은 거죠.
숨구멍 같은 건가요?
예, 저가형 모델은 없는 거예요.
발열을 잡아주는.
아, 그래요? 그렇구나. 그러면 이거 게이밍 할 때도 막 발열이 많이 안 나겠네요.
그리고
그렇게 많이.
네, 그렇죠. 그렇게 심하지는 않을 거예요.
아, 좀 이따 게임도 하나요?
플레이하면서.
아우, 게임을 해야죠.
아, 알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우선 게임 그래픽 설정을 한번 볼게요.
네, 그래픽 한번 봅시다. 일단 최저 사양으로 맞춰놨고요. 매우 낮음 다 이렇게 돼 있는 걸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집이랑 똑같네요.
저희 집도 저 정도 사양이죠, 보통.
배틀그라운드를 안 하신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이게 사양이 굉장히 높거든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그쵸. 로딩 시간이 조금 있네요.
네, 그 로딩 시간은 뭐 인터넷 관계없이 그냥 게임 내 자체에서 이루어지는 거라.
아, 그렇군요.
네.
지금 연결된 게 이게 무선랜으로 연결이 돼 있어서 무선랜 와이파이 잡고 하는 거면 이 정도면 괜찮.
네, 뭐 끊김도 없고,
네.
그렇죠.
네, 그래픽도
무선랜이면은 솔직히 핸드폰 아니에요, 핸드폰.
그렇죠, 그렇죠. 와이파이.
그쵸.
네.
와이파이인데 이 정도면은 솔직히 감안해야죠.
근데 MX150이 생각보다 이게 그래픽 구현이 잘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FPS 보면은 별로 낮지가 않은데요? 높은데요?
네,
60 근처.
60이면은 평균적으로 사용하는 거 아닌가요?
네, 57, 61. 이 정도면은 게임 플레이하는데 지장 없는 정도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거의 높은 수준이죠, 이 정도면은.
높은 수준인가요?
네.
오.
아, 이제 시작됐네요.
뒤에 깃발은 뭔가요?
아, 이거 <laughs> 대회 홍보하고 있네, 대회.
아, 이것도 대회가 있어요?
아, 대회 있죠.
아,
프로게이머가 100명이에요, 한 게임당.
100명이요?
100명이요, 100명.
<laughs> 이제 어디로 가실 건가요, 프로게이머님?
아, 저는 뭐 사람 많은 곳을 좋아하긴 하는데 일단 대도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아, 사람 많은 데가 정해져 있나요?
이제
네네, 뭐 이런 데 많이 가요, 사람들이.
왜 많이 가죠?
산마틴으로 가신 거예요, 산마틴?
네, 산 마르틴. 네.
근데 그래픽이 끊임이.
아, 근데 이거 끊김이 없네요. 지금 보니까.
네. 멀리까지 볼 수 있는데
71까지 올라가는데요? 71까지?
거의 끊김이 없어요.
근데 이게 낮음인데 왜 제 눈에는 그래픽이 높아 보이죠?
아, 그게 이제 게임 내에서 낮음이라 가지고 게임 내에서만, 그러니까 게임 내 최고가 아닌 낮음이라 가지고.
네. 아, 그렇군요.
게임 자체 그래픽이 있기 때문에 기본 사양이 워낙 높다 보니까.
네.
아, 여기서 지금 살짝씩 떨어지네요.
쓰레기.
오!
지금 붙었습니다.
오! 오! 총 쏴주세요. 총, 총, 총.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손가락이 빠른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총이 하나도 안 나오네요.
이건 거의 죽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죠. 하지만
오.
아, 샷건 들었네요, 샷건.
괜히 저도 같이 긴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너무 긴장감 넘치는 게임이어가지고.
이게 약간 FPS 게임이네요.
약간이 아니라 그냥 FPS 게임인데.
아, 죄송합니다.
FPS는 이제 1인칭 게임이고요.
예, 이게 몇 TPS요?
이거는 TPS라 그러네요. 네.
그게 몇 인칭이죠?
3인칭이요. 1인칭은 이렇게 사람이 바로 앞에 볼 수 있고 돼 있고, 3인칭은 이렇게 사람 전체를 볼 수 있는
그렇구나. 그래서 그래픽 사양이 많이 잡아먹는 거구나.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까 옥상에 같이 내려온 친구는 어디 갔나요?
그러게요. 지금 보고 싶은데.
근데 지금 플레이하면서 불편한 점은 없나요?
네, 잔맵도 없고요. 사람들이 많이 내리는 곳이긴 한데도 끊김 같은 것도 전혀 없어요.
이게 게이밍 노트북이 아닌데도 이 정도 성능이면은 엄청난 거 아닌가요, 이거?
그럼요, 그럼요.
저희 집이 GTX 1050인데 좀 끊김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오, 사람, 사람.
조심하세요. 아, 눈치 싸움 시작인가요?
네, 여기서 한번 기다려봐야죠. 사람이 나올 때까지.
진짜 애매하네요.
어?
어? 오, 오, 지금
오, 이 친구.
이 친구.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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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지금 피사, 눈치. 샷발이 너무 안 좋은데요, 이거?
아, 치킨을 드셔보셨다고? 오, 씨.
아. 아니, 샷발이 이게 뭔가요, 선생님?
분명히 게임을 잘하신다고 들었는데 지금 주먹에 맞아서 죽은 것 같은데.
저 이러시면은 이거 안 됩니다. 이 노트북 가지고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걸?
이게 이렇게 죽네요, 이게. 너무 아쉽습니다.
다시 가시죠, 다시.
너무 아쉽습니다.
우선 지금은 낮은 그래픽에서 플레이를 해봤고요.
네.
이번에는 한번 한 단계 높여서 어디까지 실행이 가능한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낮음에서 플레이하실 때 어떠셨나요?
그러면 이제 낮음에서 플레이했을 때는 일반 가정집에서 편히 할 수 있는 그냥 그 정도?
네.
데스크탑?
네, 그 정도?
별 차이를 못 느끼셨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사양을 한번 낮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그래픽이 좋든 안 좋든 실력은 그대로인 것 같아요.
맞죠?
죄송합니다.
마우스 키보드 바꾼다고 해서 실력이 더 높아지진 않죠.
저 손가락을 바꾸지 않는 이상은
아, 그렇죠.
네. 다시 태어나야죠.
이번에는 꼭 1kill 하시길.
네.
알겠습니다.
다시 시작됐네요.
지금 낮음으로 했는데도 아까보다는 10 정도는 낮아진 것 같아요.
끊김이 없어요. 지금 보니까. 네.
지금 40에서 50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수치상 FPS는 조금 낮아지긴 했는데 제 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차이가 없네요.
예.
네, 사람이 체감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죠.
네.
10 정도면은.
그렇죠?
네.
이번엔 어디로 가서 빨리 죽으실 건가요?
요번에는 한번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캠프?
네, 부트캠프요.
부트캠프.
저기는
아까가 65등이었어요.
65등 거의 맨 끝까지 가서 자동으로 내려지면 한 60, 70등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네.
네. 그냥 가만히 있어도 65등 이상 갈 것 같은데.
실력은 요번에 한번 제대로 해보시는 걸로
이번에 가시죠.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 네, 그래픽이 좀 더 좋아졌으니까 뭔가.
기분 나쁘신 거 아니잖아요.
아니요, 아니죠.
네네. 보여주시면 돼요.
변화가 있겠죠.
보여주시면. 시작했습니다.
한 명은 잡으시길 빌겠습니다. 와.
FPS가 지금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로딩이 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넓은 맵이 로딩이 되니까.
넓은 맵일수록 그렇군요.
네. 맵이 워낙 넓다 보니까.
그래픽 진짜 휴가 가고 싶네요.
이거는 이렇게 크면 어떤 그래픽카드도 약간 끊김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 정도에서 이 정도 끊김이면은 괜찮은 거죠.
네.
아직 시작도 안 했으니까.
지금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뭐 하시는 거죠?
내리실 생각이 없으신 것 같은데 옆에서는 총 쏘고 난리 났는데 낙하산을 뚝배기가 곧 깨지실 것 같은.
지금 이게 뭐예요?
그리고 총이 하나도 없.
선생님, 근데 총소리가 들리는데 지금 어디서 싸우는 건지 모르겠네요.
네, 일반 가정집에서 하면은 헤드셋이나 이어폰을 쓰시면은 더 생동감 있게 느끼실 수 있어요.
네. 네네.
지금 헤드폰을 안 쓰셔서 환경이 좀 안 좋다고 핑계를 대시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닙니다.
너무 그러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네. 지금 집중하시잖아요.
이번에 1kill은 하시기를.
이렇게 올라가서 저기, 저기 보인다.
누가 조심하세요.
보인다고 죽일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네.
조심해야 됩니다, 이럴 때.
들어옵니다. 딴 데서 나타났는데요? 어허, 샷발이 이거.
한번 잡아봐야죠.
네. 지금 또 눈치싸움.
이게 웬 떡?
엑스맨인가요? 오씨.
렉 걸린 거 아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근데 그냥 여기서 있는 게,
오, 한 대도?
선생님.
이게 좋은 총이 아니어가지고.
좋은 총이 아닌가요?
네, 좋은 총한테 죽었네요.
이번엔 71등이네요. 이거 원래 높아지는 건가요? 숫자가 점점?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라는 영화가 있는데,
네. 원래 높아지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낮음으로 플레이를 해봤고, 한 번 더.
네. 그렇군요.
자, 이제 그래픽 설정을 중간으로 놓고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이요? 네.
네.
지금 낮음이죠?
네.
중간으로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낮음이었을 때 좀 어떠셨어요?
낮음이었을 때는 거의 뭐 끊김은 없고요. 없었고 뭐 프레임도 그렇게 크게 저하되지는 않는 걸로 저는 느껴졌거든요.
원활하다는 말씀이시죠? 약간, 네.
네네, 뭐 플레이하는 데는 크게 지장 없는? 그 정도 지장.
MX150 그래픽 카드가 되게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뭐 리뷰 같은 거를 보긴 했었는데 실제로 플레이를 해보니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이게 왜냐면은 게이밍 노트북으로 나온 제품도 아니고 그냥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게이밍 전용으로 나왔으면 그 그래픽 카드가 아니었겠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요 노트북이 i7에다가 8세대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네.
쿼드코어 제품이요.
좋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 어깨 운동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저분들은 지금 뭘 박 터트리게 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지금 중간으로 했는데 뭐
네.
프레임은 뭐 크게 차이는 없고요.
프레임 다운은 일어나진 않나요?
네, 크게 일어나진 않아요. 있긴 해도 한 5에서 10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 이 정도면은 굳이 게임을 안 하시는 포토샵 3D 작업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도 충분히 이건 이용할 수 있겠네요.
게임이 이 정도 돌아가니까 이제 뭐 3D라던가 포토샵이라던가도 다 원활하게 돌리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포토샵 하면은 특히 15인치는 필수예요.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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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넓은 화면이 필요하죠.
네.
큰 화면으로도 그냥 사무용으로 쓰실 거면 큰 화면을 쓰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딱 그런 분들을 위한 것 같아요. 작업하다가 약간 짬날 때, 심심할 때 이제 게임 잠깐 하는 정도?
음,
잠깐.
굳이 배그 안 해도 이 정도 사양이면은 롤도 할 수 있고 오버워치도 제가 볼 땐 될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럼요. 롤은
네.
오버워치가 배그보다 사양이 조금은 낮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보다 훨씬 더.
그렇죠. 옵션 타협만 되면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다
예.
충분히 뭐 돌아갈 것 같아요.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킬을 꼭 해보시길.
알겠습니다.
네. 사람이 많아요, 선생님.
약간 사람 없고 어두운 곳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네. 총 주웠어요.
근데 사람이 많은 곳인데도 네, 끊김이 크게 없어요.
지금 끊김이 없어요. 제가 볼 때도.
프레임 표시는 30에서 40 가까이 나온 것 같아요. 40.
네.
지금 상황에서.
3, 40인데도 원래 이렇게 끊김이 없는 게 맞는 건가요?
이렇게
지금 집중하시나 대답을 안 해주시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뭐라고요?
3, 40인데 끊김이 원래 없는 게 이 정도가 맞는 건가요?
네. 아, 그렇죠. 원래 60 FPS 정도면은 정말 뭐 엄청 빨리라기보다 매끄러운 정도?
네. 네네. 매끄러운.
네, 그 정도라고 보실 수 있는데 30 FPS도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요.
그쵸. 사람 눈으로 봤을 때 그렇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다 똑같이 보이는 사람도 있으실 텐데 뭐 이 정도면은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죠.
네네.
네.
음.
솔직히 뭐 게이밍 노트북을 사서 뭐 프로 게이머가 되시려고 게임을 한다기보다 잠깐 잠깐 즐기면서, 예, 그렇게 하시기에는 이 정도면 충분히 훌륭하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뭐 중간으로 했을 때도 크게 차이가 없어요.
네. 그쵸. 프레임 드랍 현상이 거의 없잖아요.
네네, 그렇죠.
어,
저희는 이제 그러면은 이제 높음으로 한번 바꿔서 플레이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높음 많이 끊기지 않을까요?
높음은 아무래도 조금 위험하긴 하죠.
네.
아무래도 요즘 최신 게임이랑 거의 맞먹는 사양이니까.
그렇죠. 네. 시작했을 때 이제 프레임 한번 봐봐야겠네요.
시작했을 때 프레임이 거의 한 30 정도를, 네,
시작했을 때는 별 차이가 없네요.
그렇네요. 시작했을 때는 한 30에서 20분 안 내려가네요, 거의.
중간에 약간 끊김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맞나요?
약간씩 있네요, 약간 약간씩.
그렇죠.
중간 옵션이랑은 큰 차이는 없는데 약간 약간 끊김이 있는 정도?
끊김이 있네요. 끊김이.
네, 육안으로 보기에는 확실히 뭐 어디가 달라졌는지는 확인할 수 없죠.
그렇죠. 너무 많은데요.
근데 그래픽이 확실히 높음이 되니까 좀 더 선명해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아직 끊기기 시작하네요.
선명해졌네요. 아, 근데 약간 좀 끊김이 시작하네요.
아무래도 맵이 로딩이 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끊기는데요.
끊김이 확실히 있네요, 확실히.
높음으로 하니까.
아무래도 사람이 많고 또 뭐 넓은 맵이다 보니까 끊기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아무것도 없죠.
오, 프레임 드랍이 살짝은
너무 끊기는데요. 네. 이 프레임은 그래도 30으로 유지되는 것 같은데 약간 끊김이 있어요.
있어요.
네네.
오, 오, 오,
이거 뒤에서 쏘는데 못 잡나요?
오, 살려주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거.
오, 오이구, 오이구.
왜 안 나가, 왜 안 나가?
아, 선생님 지금 총이 안 나가는 건가요, 지금?
아, 이거
안전장치가 걸려 있었으니까.
아, 아이고.
아, 이게 많이 끊기네요.
아, 이게 너무 끊겨서 그렇군요, 이게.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끊겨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정리가 되네요.
높음 설정.
이 제품은 높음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높음이 플레이가 되긴 하는데 이제 중업하고 크게 차이가 없다 보니까 중업으로 그냥 플레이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중업에서 했을 때도 그래픽이 좋으니까 굳이 이 제품을 사용하실 분들이라면 뭐 포토샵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3D 작업하시는 분들 하시다가 이제 심심할 때 게임하는 정도로만 해야지 게임 전용으로는 구입하는 거는 좀 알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네, 모든 노트북은 다 사용 목적에 맞게 구매를 해야 너무 현명한 구매가 될 수 있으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사무용에 가끔씩 게임을 한다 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노트북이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많이 죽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너무 죽었어요.